황민호 동급생 때문에 등에 난 상처를 숨긴다. 장윤정 선배는 불쌍한 황민호를 위해 정의를 내리기로 결심한다. 끝까지 고소하겠다. 학교 교장은 뭐라고 말합니까? 최신 알림을 받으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팔로우를 클릭하세요. 다음은 세부 내용입니다. 현재 황민호는 올해 미스터트롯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참가자입니다. 황민호는 온순하고 예의 바른 성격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미스터트롯 제작진은 황민호의 다른 성격을 드러냈습니다. 황민호는 정말 좋은데 수줍음이 많습니다. 때때로 나는 낯선 사람을 매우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은 황민호가 내성적인 성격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 황민호의 옛 동급생이 황민호가 선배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이 사람은 황민호의 옛 동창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삼 년 전에 황민호는 서울 근교의 한 초등학교에 다녔습니다. 학교에서 황민호는 매우 순종적이고 학교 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항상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선배들은 황민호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황민호가 학교에서 돌아오자 남학생 네 명을 포함한 선배들이 황민호를 그들에게 용돈 줘라고 강요했습니다. 주지 않으면 황민호가 그들에게 맞을 것입니다. 황민호의 집은 부자가 아니어서 황민호는 위의 학생들에게 지불할 돈이 없었기 때문에 황민호는 그들에게 여러 번 구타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황민호는 부모님께 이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후 황민호는 소년의 보컬 트레이닝 센터에서 가까운 학교에서 공부하고 싶다는 이유로 부모님께 전학을 부탁했습니다. 위의 사연이 공개된 후에 황민호의 부모는 소년을 다시 질문해 황민호가 학교 폭력의 피해자임을 확인했습니다. 소식을 들은 장윤정 선배는 곧바로 황민호의 집으로 갔습니다. 선배님 장윤정은 황민호를 너무 사랑하고 그 소년에게 너무 억울합니다. 이후에 장윤정 선배는 과거 학교 폭력으로 인해 생긴 상처를 살펴보기 위해 황민호를 데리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황민호의 옛 초등학교 교장은 위 이야기의 사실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동시에 황민호와 소년의 가족들에게도 사과했습니다. 학교는 황민호를 괴롭힌 학생들을 엄중히 처벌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약속하겠습니다.